이 다시 일. 자연수 엔알 구하기다, 맞아? <coughs> 엔피이가 삼십이라며, 맞아? 얘는 뭔데? n에다가 엔 마이너스 일 되는 거 맞아요?
네.
그러면 이거는 바로 자연수니까 그냥 육 곱하기 오인 거 알잖아, 맞아?
네.
그래서 n은 육이 됩니다, 알겠지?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이 엔 피 삼이 사십사 곱하기 엔피이가 된대. 그러면 얘는 이 엔, 이 엔 빼기 일, 이 엔 빼기 이 이렇게 되고, 맞아? 얘는 사십사에다가 n, 엔 마이너스 일 되는 거 맞아요? 어. 근데 여기를 잘 보면 n 있고 엔 마이너스 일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나누기 n, 엔 마이너스 일을 할 거야, 알겠지? 근데 이까지 나눠버릴까? 사까지 나눌까요?
네.
그러면 사에다가 n에 엔 마이너스 일로 나눌게요. 그럼 여기는 뭐 남니? 이 엔 마이너스 일 남고 나머지 남는 거 있나요? 그 다음 여기는 남는 게 십일밖에 없다. 그럼 n이 몇이에요? 육. 요래 됩니다. 알겠지? 근데 너네가 쌤 근데 답이 영이랑 일은 안 돼요. 영 넣으면 성립하고 일 넣으면 성립하는데요. 엔피알의 정의에서는 요 숫자랑 이 숫자가 있으면 항상 누가 이렇게 돼야 된다고, 맞아? 맞니 안 맞니?
맞아요.
그럼 n이 일 점 오 이상이면서 n이 이 이상이래. 그러면 n은 몇 이상만 돼? 이 이상만 된다고, 맞아? 그러면 영이랑 일은 안 들어가잖아, 맞아 이게? 그래서 육밖에 안 됩니다, 알겠지? 이런 것도 알고 가야 된다. 그 다음에 삼 번 오피알 곱하기 육백 요게 사삼이공공이래. 자, 그러면 일단 오피알은 육백이 칠백이십이잖아, 맞아?
네.
그래서 칠백이십분의 사삼이공공이 된다고, 맞아? 그러면 공 하나 뗄 수 있고, 맞습니까?
네.
그 다음에 분자분모를 구로 나누자. 구로 나누면 어떻게 되니? 여기는 팔 되고 여기는 뭐가 되니? 구, 사, 삼십육, 그 다음에 구, 팔에 칠십이인가요? 요래 되는 거 맞습니까? 그러면 한 번 더 약분되니까 얘가 몇이 돼? 육십 된다고, 맞아요? 자, 얘는 오부터 이렇게 일씩 빠져나갈 거라고, 맞아?
네.
언제 육십이 되니? 오, 사, 삼일 때만 되는 거 맞아요?
삼. 네.
그래서 R이 몇 되는 거야? 삼이 됩니다, 알겠지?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그 다음에 기본 문제 이 다시 이로 넘어갈게요.
그래서 엔피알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피 알 마이너스 일인 거를 증명을 해달래. 자, 우변에서 시작을 할게요. 우변이 n이고 얘가 뭐가 되지? 엔 마이너스 일 팩에다가 요거 두 개 뺀 거 뭐가 되니?
일. N 마이너스.
엔 마이너스 알 팩 되는 거 맞습니까?
네.
그런데 n이랑 엔 마이너스 일 팩을 곱하면 얘는 몇 팩이 돼?
N 팩이.
n팩 되겠지. 그래서 얘는 뭐가 돼? 엔피알 됩니다. 맞아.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엔피알 엔 마이너스 일 피 알 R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피 알 마이너스 일. 이미 너네가 외우고 있는 공식이다. 뭐냐면 얘를 같은 거를 하나 찾아버리면 양변을 알팩으로 한번 나눠볼래? 어떻게 돼요? 알팩으로 나눠버리면 얘는 뭐가 돼? 엔씨알 되지. 맞아요? 얘는 뭐가 되니? 엔 마이너스 일 씨 알 마이너스 일 되지. 알팩 나누면 여기 R 하나 약분되니까 알 마이너스 일 팩으로 나누는 거잖아. 그럼 쟤는 뭐가 되니? 이래 되는 거 맞아 아니야? 얘 뭐야? 파스칼 삼각형이지?
네.
그 파스칼 삼각형 성립하잖아. 맞아? 거기다 양변에 알팩 곱한 것 뿐입니다. 알겠지? 됐니 안 됐니? 이거는 증명할 수 있으니까 넘어가도 되죠? 네, 요렇게만 마무리 지을게요. 물론 원래 바라는 의도는 요걸로 풀어달라는 거야. 원래 바라는 풀이네. 근데 이것도 파스칼 삼각형에서 양변에 알파 곱한 거다. 그 정도까지는 알고 있으면 좋아요. 알겠지? 그 다음에 이 다시 삼으로 넘어갈게요. 지금 일 번 문제부터 보면 열 명을 일렬로 한대. 뭐야? 십 팩입니다. 맞아요? 요거는 계산 안 할게. 알겠지? 계산 안 하고 그냥 이대로 십 팩으로 하면 되고, 혹시 나중에 일 태 나온다면 나중에. 근데 계산 결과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걸 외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알겠지? 됐니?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뭐라 돼 있니? 세 명을 뽑아서 일렬로 세운대. 그럼 얘는 십 피 삼이잖아. 맞아? 그럼 이건 할 수 있잖아. 십, 구, 팔, 칠백이십 됩니다. 이거는 계산해야 되겠지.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문제는 열 명 중에서 n명을 뽑아서 일렬로 세운대. 그러면 십 피 엔 되는 거 맞아요? 요게 몇이래? 구십이래. 이때 n 값을 구해달래. 쉽다. 맞아?
네.
자, M, 십 피 엔이 뭐라고? 십부터 해서 일씩 빼, 빼내갈 거라고. 맞아? 근데 하필 이때가 딱 구십 되는 거 아니니? 그럼 n이 몇 되는 거야?
맞아요.
이 되는 거죠.
이요.
두 개.
그 다음에 기본 문제 이 다시 사로 넘어갈게요. 그래서 지금 여학생이 세 명 있고 남학생이 네 명이 있고 일렬을 할 거래, 일렬. 그래서 지금 여학생끼리 이웃한대. 그러면 얘는 이렇게 할 거 아니야. 여자 세 명을 묶음 처리해주고, 맞아? 그 다음에 남자 네 명은 따로따로 이렇게. 맞습니까? 그래서 덩어리 배열하면 어떻게 되니 얘들아? 몇 개의 덩어리야? 다섯 개의 덩어리지? 그 다음에 묶음 내부 배열해야 될 거 아니야, 맞아? 내부에는 세 명 있어요, 맞아요? 이래야 되는 거 맞습니까? 그래서 얘는 백이십이고 얘는 육이니까 몇이야? 칠백이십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알겠지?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여자끼리 이웃 노래. 이웃 노니까 어떻게 한다고? 나머지 먼저 나열하자고. 그러면 남자. 그래서 남자 먼저 일렬 나열하면 사 팩 되는 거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사이에 끼워 넣기 하면 되잖아, 이렇게 맞아? 몇 개의 자리야?
다섯,
다섯 개의 자리에 여자 몇 명?
아, 아, 세 명,
세 명. 순서 있게 넣기 맞습니까? 그래서 얘는 몇이니? 육십이고 얘는 몇이에요?
이십사, 천사백사십,
이십사가 된다고. 그래서 얘는 지금 어, 남자 먼저, 그 다음에 여, 여자 사이에 넣기. 그러면 이십사 곱하기 육십이니까 천사백사십인가요?
천사백사십.
안 어렵더랍죠? 그 다음 기본 문제 이 다시 오로 넘어갈게요. 스페셜. 요 문자를 지금 모두 써가지고 순열을 만들 건데 일 번 문제가 뭐냐면 S가 맨 앞이고 몇 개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인가? 그 다음에 P가 맨 마지막에. 그러면 얘는 남은 문자가 몇 개야 얘들아?
다섯,
다섯 개지. 그래서 다섯 개를 그냥 내부 배열하면 되니까 백이십 됩니다. 맞아요? 그 다음에 이 번 문제는 뭐라 돼 있냐면 S랑 P 사이에 두 개의 문자가 온대. 그러면 S랑 P 사이에 두 개가 이렇게 온다는 말이잖아. 맞아?
네.
근데 에스피가 자리 바뀌어도 상관없지.
네.
그 다음에 이거를 통째로 뭐다? 한 개의 덩어리로 치자고. 그러면 남은 문자가 몇 개니? 네 개 썼으니까 세 개 이렇게 있겠지. 맞아? 맞습니까? 그래서 먼저 이렇게 보자고요. 여기에 들어올 놈부터 뽑자고. 에스피를 제외하면 다섯 개라며, 맞아? 그래서 여기를 먼저 첫 번째로 할게. 그럼 뭐가 되니? 다섯 개 중에서 두 개 뽑아서 일렬 나열. 맞습니까? 그 다음에 덩어리 배열.
덩어리 몇 개니? 네 개. 그 다음 에스피 자리 바꾸기가 있지, 맞아요? 몇 가지니? 두 가지 되겠지, 맞습니까? 이까지 돼요? 그럼 얘는 이십, 이십사, 이니까 구백육십 이렇게 나오겠지, 맞습니까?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 적어도 한쪽 끝에 자음이 온대. 뭐야? 여섯 건으로 풀어야 되겠지, 맞습니까?
네.
그러면 여섯 건은 뭐가 되니? 양끝 모두 모음이겠지, 맞아?
오,
맞니? 그래서 항상 우리는 전체에서 여섯 건을 뺀다고 적어놓고 문제 풀어라. 맨날 여섯 건 톡 적지 말고. 전체는 문자 일곱 개를 일렬 배열이니까 칠 팩이 됩니다. 맞아?
네.
그 다음 이제 양끝 모두 모음. 모음이 저기 뭐 있니 얘들아?
I
E랑 I랑 A 이렇게 있잖아, 맞아?
I I
그래서 여기 지금 밑에 적을게. 이렇게 되잖아, 맞아? 자, 모음 세 개 중에 두 개 골라가지고 양끝에 배열합니다. 이걸 뭐라고 하지? 삼 피 이라고 한다고, 맞아?
이.
됐니? 그러면 남은 문자 몇 개야?
다섯 개.
다섯 개.
오백.
오 팩 이래야 되겠지, 맞습니까? 그래서 칠 팩은 몇이니?
오천사십.
아이고 크다. 그 다음에 얘는 백이십이랑 육 곱하니까 칠백이십.
칠백. 칠백이십.
빼면 몇이에요?
사천삼백이십.
사천삼백이십? 어이구 빠르다. 일, 이, 삼, 사 모두 나열하는데 다섯 자리 자연수를 몇 팩이야? 오 팩이지.
네,
네.
그래서 몇이야? 백이십이죠, 맞아?
백이십.
자, 삼만 이천보다 작은 자연수면 맨 앞이 일인 게 있겠지, 맞아?
네.
네.
또 맨 앞이 이인 거 있겠지.
네.
그 다음 맨 앞이 삼, 일 이렇게 된 거 있는 거 맞아요?
네.
네.
그 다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얘는 사 팩, 얘도 사 팩, 얘는 삼 팩.
삼백.
그래서 이십사, 이십사,
이십사, 육,
육.
육 더하면
오십사.
오십사.
오십사. 이래야 되겠지, 맞아? 자, 이 여기에서 오의 배수를 찾아달래. 그러면 오의 배수는 끝자리가 영 또는 오인데 영이 없잖아, 맞아?
네.
그래서 이렇게 일, 하나, 둘, 셋, 오, 이, 하나, 둘, 셋, 오, 그 다음 삼, 일, 하나, 둘, 오 이렇게 된 거 맞습니까?
오. 네.
네.
얘는 삼 팩이고 얘도 삼 팩이고 얘는 이 팩이고 그래서 육, 육, 이 몇이에요?
삼백. 백. 십사.
십사가 되겠죠.